상속세와 증여세, 이제 기존 상식으로는 절세가 어려워졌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시행되는 세법 대개편, 지금부터 핵심 일곱 가지 전략으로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상속세, 유산세에서 유산취득세로 전환되었습니다. 현재는 고인이 남긴 전체 유산에 세금을 매기는 유산세 방식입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상속인이 받은 금액만큼 개별 과세하는 유산취득세 방식으로 바뀝니다. 절세 핵심은 상속인을 늘리고 균등하게 나누는 것. 누진세율 구조에서 과세 표준이 작아지면 실효세율도 낮아집니다. 증여는 분산과 타이밍이 생명입니다. 증여세는 십 년 단위로 합산됩니다. 예로 성인 자녀에게 일억 원을 한 번에 증여하면 세금이 천만 원. 하지만 십 년마다 오천만 원씩 나누면 세금이 영 원입니다. 또한 배우자, 손자녀 등에게 분산 증여하면 공제를 여러 번 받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혼인 출산 공제가 신설되었습니다. 혼인 또는 출산 시 부모가 자녀에게 최대 일억 오천만 원까지 비과세 증여가 가능해졌습니다. 양가 부모 합치면 무려 삼억 원 공제가 됩니다. 단 혼인신고일 또는 출산일 기준 전후 이 년 이내 생애 일 회만 가능하니 꼭 계획적으로 활용하세요. 이제 상속세 분할 납부 가능합니다. 연부연납, 물납 활용. 상속세가 너무 크면 어떻게 할까요? 연부연납을 활용하세요. 최대 십 년 가업상속이면 이십 년 분할 납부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 이자율은 삼 점 일 퍼센트로 낮은 편입니다. 또한 현금이 부족하면 부동산, 주식 등으로 세금 내는 물납 제도도 가능하지만 요건이 까다로워 전문가 상담은 필수입니다. 감정평가가 강화되었습니다. 기준시가 신고는 위험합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국세청의 감정평가 확대가 본격화됩니다. 기준시가로 신고했다가 시가와 차이 나면 양도세, 가산세 수억 원이 추가될 수 있습니다. 특히 부동산 상속 시에는 사전에 감정평가 전략 점검이 필수입니다. 세무조사 대비가 필요합니다. 현금 흐름 관리가 절세의 시작입니다. 사망 전 일 년 이내 이억 원 이상, 이 년 이내 오억 원 이상 인출하면 증여로 추정될 수 있습니다. 자녀 계좌로 이동한 돈도 세금 대상이 될 수 있으니 현금 흐름 관리와 증빙자료 확보 꼭 하셔야 합니다. 신고는 절세의 기본입니다. 증여세나 상속세가 안 나와도 신고는 꼭 하셔야 됩니다. 취득 금액이 확정되면 나중에 양도세를 아낄 수 있습니다. 신고 안 하면 불이익 생길 수 있어요. 상속증여는 계획이 전부입니다. 바뀐 제도 정확히 알고 미리 준비하세요.